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봄다방과 함께 3 곱하기 3 큐브 정복하기 시간 다섯 번째 시간이죠. 이전에 4단계에서 네 면의 모든 아래쪽 면을 직사각형으로 만드는 작업을 했어요. 그게 4단계였고, 오늘의 단계는요, 윗부분을 노란색으로 십자가 모양 만들기 할 거예요. 그게 5단계예요. 이 직사각형의 모양은 유지한 채 윗부분에 십자가 모양을 만들기, 그게 5단계인데요. 자, 지금부터 잘 보셔야 해요. 큐브는 항상 아시다시피 포지션을 잡고 나서 공식을 적용시켜야 된다는 거 봄치님 알고 계실 거예요. 십자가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공식을 적용하기 위해서 놓아야 하는 포지션은 노란색을 기준으로 봤을 때 노란색이 이렇게 일자로 가게끔 되게 잡는다거나, 아니면 이쪽 면이 다른 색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고 봤을 때 노란색으로 니은을 그리고 있다거나 기역을 그리고 있다라거나, 아니면 네모를 그리고 있다거나, 어쨌든 왼쪽 윗부분에 노란색이 몰리게끔 해서 포지션을 잡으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일자로 되어 있으니까 일자로 놓고, 니은자도 됐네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놓고 노란색이 위로 올라가게끔 해서 공식을 적용하도록 할게요. 자, 공식은요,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쉽게 십자가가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런데 운이 좋으면 이렇게 한 번만에 십자가 만들어지지만 거의 여러 번 했을 때 십자가 모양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노란색이 일자가 와 있을 때, 혹은 윗부분에 기역, 아니면 니은, 아니면 미음으로 노란색이 몰려있는 쪽으로 포지션을 두고 똑같은 공식을 반복을 하시면 돼요. 언제까지? 윗부분이 노란색으로 십자가 모양이 될 때까지. <laughs> 자, 그러면 5단계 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6단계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